자, 홈택스에서 자료를 어, 어떤 자료들을 수취를 하고 어떤 자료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지 한번 어, 홈택스 화면들을 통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홈택스의 로그인을 어, 세무대리인으로 이제 로그인을 합니다. 그죠? 음, 로그인을 해서 어, 위에 있는 탭을 보면 어, 뭐 조회 발급, 민원증명, 어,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신, 새로 어, 세무회계 사무소에 입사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이 홈택스에 있는 어, 내용들을 좀 숙지를 해야 됩니다. 조회 발급에서는 어떤 것들을 어, 우리가 어, 확인을 하고 어, 조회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 민원증명, 어, 소득금액 증명을 좀 떼달라라고 했을 때 이쪽에 들어와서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어, 소득금액 증명원, 어, 과표 증명원, 표준 재무제표 증명원, 뭐 이런 것들, 어, 사업, 사업자 등, 어, 그, 어, 사실 증명원, 뭐 이런 것들이 에, 뭐 이런 어, 민원 증명에 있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어, 그 거래처에서 뭐 좀 해달라라고 했을 때 이쪽에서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신청이나 제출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 어, 거래처들이 사업자 등록 정정 신고를 한다든지 어, 그 뭐 주소를 바꿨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럴 경우에 사업자 등록 어, 정정 신고 이쪽에서 하면 된다. 개인, 법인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것도 이쪽에서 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고 납부 같은 경우는 어, 신고, 어, 법인세 신고, 소득세 신고, 어, 부가세, 원천세, 뭐 각종 어, 세금들을 신고하는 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뭐 상담 제보, 이것도 활용을 많이 할 필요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 어, 내가 모르는 것들은 남들도 다 지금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죠? 어, 그러면 내가 모르는 걸 누군가 물어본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어, 이 상담 음, 코너를 활용을 하면 어, 내가 궁금한 그러한 내용들도 어, 누군가 어, 국세청에서 좀 에, 답을 달아놨다. 어, 그걸 참조를 하면 업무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걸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된 어, 어, 조회하는 그런 탭은 세무대리 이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어, 이 세무대리인으로 어, 각각의 납세자들의 정보를 어, 수집을 하기 위해서는 어, 세무대리 세무대리인이다라는 걸, 어, 그 수임 동의를 받아, 득, 음, 받아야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내가, 어, 홍길동이라는 사람을, 어, 수임 그 기장 대리를 할 텐데, 어, 홈택스에다가 그 내용을 신고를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 사무실에서 홍길동이라는 사람하고 기장 계약을 해서요, 어, 그 홍길동의 세무 정보들을 보도록 해주세요 라고, 어, 신청을 하게 됩니다. 어, 그게 이제, 어, 납세자, 어, 세무대리인이 수임 동의를 요청을 하는 그런 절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 어, 기장대리에서, 어, 이 등록에 보시면 수임 납세자 등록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개인 사업자를 수임을 했다. 그러면 개인 사업자 체크해서 쭉, 어, 관련 정보들을 입력을 하고, 어, 타사업 포함해서, 어, 등록하기를 하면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할 거 아니에요, 홈택스에. 그러면 나의, 어, 수임, 나의 그 세무대리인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음, 그, 어, 수임 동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음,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다. 법인 사업자면 법인 사업자 체크해서 사업자 등록번호 뭐 이런 관련 내용들을, 어, 그 기입을 하고 등록을 하게 됩니다. 음, 육십팔 페이지에 그런, 어, 세무대리인의 수임 납세자 등록 절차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육십구 페이지까지. 그리고 칠십 페이지에, 음, 거래처 입장에서 수임 동의를 하는 그러한 절차도, 어, 이야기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어, 세무정보, 어, 세무대리인들이, 에, 이러한, 어, 부가세 예정 고지세액을 조회할 수 있다든지, 전자세금계산서, 어, 발급한 내역을 조회를 하려고 한다든지, 어, 신용카드, 어, 매출 자료를 조회를 할 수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수임 동의 절차를 먼저, 어, 진행을 하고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왕에 그 수임 동의를 했어요. 수임 동의를 했으면 종-, 정보를 조회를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그 정보들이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 한번, 어, 보시면 칠십육 페이지 교재로는 있네요. 어, 보시면 기장대리, 신고대리가 있네요. 어, 세무대리인 공통으로, 어, 기장대리나 신고대리 공통으로 이런 이런 정보들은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신고 대리는 종소세 신고할 때 잠깐 어, 그 어, 일정 기한 내에 기간 동안만 어, 신고 대리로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기장계약을 한다라고 하면 기장 대리로 어, 수임 동의 절차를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은 뭐 어, 납세 사업자의 기본 사항도 조회할 수 있고요. 어, 가끔 가다가 우리 거래처들에 대한 기본 사항들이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내용들이 어, 변경이 된다든지 우리한테 뭐 알려주지 않고 사업자 등록 정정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럴 때 중간중간에 한번 어, 정보를 어, 그 사업자 번호 조회해서 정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확인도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어, 고지 내역이 있으면 고지 내역, 어, 혹시 체납, 체납 내역이 있다 그러면 이 체납 사실도 어, 우리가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용 계좌 같은 경우에 어, 보통 어, 신고를 음, 그 사업자 등록 내고 사업 시작할 때 개인 사업자들 같은 경우 사업용 계좌 신고하셔라 이렇게 안내를 하는 게 안전합니다. 괜히 어, 뭐 나중에 뒤로 미뤘다가 가산세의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다음에 뭐 납부서를 출력한다든지 뭐 이런 어, 종소세 관련해서 이제 신고 도움 서비스도 어, 받을 수가 있고요. 음, 각종 기장 대리업체, 기장업체들 같은 경우 관련 정보들을 조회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음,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어, 부가세 신고와 관련해서 예정고지세액이 얼마냐, 어, 예정고지세액이 얼마인지 에, 알아야지 우리가 그 어, 부가세 확정 신고할 때 기납부세액으로 공제를 해주잖아요, 그죠? 어, 그런 것처럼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예정고지세액을 조회해 보고 싶다 그러면 어, 이 탭에 들어가서 어, 예정고지세액 조회 음, 클릭을 하면 사업자 등록 번호를 입력을 하라고 안내를 합니다. 사업자 등록 번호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에, 입력을 해봤다라고 하면 어, 고지세액이 어, 조회가 됩니다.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어, 예정 고지세액을 조회를 할 수 있는 음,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부가세 신고도움 서비스가 있어요. 이 위에 있는 어, 수입납세자 예정 고지 조회 에, 부과, 이쪽, 이쪽 파트는 이제 예정 신고할 때, 에, 예정 신고할 때 어, 예정 어, 신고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것들을 어, 이, 에, 그 조회를 통해서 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어, 부가가치세 신고도움 서비스도 어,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아직은 지금 어, 칠월 일일부터 어, 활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어, 뭐 교재로 보면 칠십팔 페이지에 그 신고도움 서비스의 에, 주요 뭐 회사별로 이제 자료들이 에, 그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출이 에, 직전 과세기간의 매출 대비 뭐 어떻게 변했느냐, 뭐 이런 어, 정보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이 신고도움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어, 그 좀 파악을 할 수가 있다. 어, 세법 개정 내용이나 뭐 이런 것들도 어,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과거 신고 내용을 음, 매출액, 매입액 뭐 이런 식으로 어, 카드 매출이나 뭐 이런 것들이 예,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 있는 어, 신고 도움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전자세금계산서, 계산서, 조회, 에, 뭐 이런 절차를 취할 수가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전자세금계산서 목록 조회다라고 해서, 어, 지금 이, 이 상태는, 어, 우리 사무실의 그런 상태인 거죠. 그죠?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수임사업자 전환을 해서, 어, 수임사업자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 바꾸고 뭐 일 개월만 조회를 한번 해볼까? 어, 조회하면 이 회사의, 어, 내용들이, 예, 조회가 쫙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분기별, 어, 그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어, 이거는 예를 들어서, 어, 매출과 관련해서 분기별로, 월별로, 지금 조회기간 월별로 선택했는데 분기별이나 반기별로, 어, 조회를 할 수가 있다. 일기 예정이냐, 일기 확정이냐, 뭐 이런 것들 선택을 해서 조회를 하게 되면, 어, 우리 기장거래처의, 에, 관련 내용들이, 에, 내용들을 조회할 수 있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수임 동의를 한 수임업체들, 수임업체들의 정보들을 조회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어. 좀 전에 얘기했던, 어, 이 그 세금계산서 합계표 조회, 에, 세금계산서 조회 이쪽은, 어, 조회 발급 이쪽에서도 조, 어, 그 세금계산서, 어, 조회가 가능합니다. 어, 조회 발급의 전자세금계산서 목록 조회 들어가면 월별 분기별로 조회를 합니다. 어, 제가 두 번째로 저 얘기했던, 어, 그런 그 상황이죠. 기장 거래처의 분기별, 어, 일기 예정 뭐 이렇게 매출을 조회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어, 조회를 하면 이런 식으로 우리 거래처의, 어, 매출 세금 계산서 내역들을, 어, 조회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금 계산서, 어, 전자세금 계산서, 계산서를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예를 들어서, 어, 그 전자세금 계산서가 아니라 지금은 전자세금 계산서잖아요. 전자계산서를 조회하고 싶다 그러면 분류해서 전자계산서를 조회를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추가적으로 또, 어, 신용카드 매출 자료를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매출 자료를, 어, 클릭을 하시면, 어, 그 사업자 번호를 입력을 하면 되겠어요. 그죠? 어, 사업자 번호, 어, 예를 들면, 어, 뭐 이거를 하나 해볼까요? 삼공, 음, 오, 칠, 사, 구, 어, 이런 식으로 일 분기 거를 매출 조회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 회사에, 아, 이 회사의 신용카드 매출이 얼마고, 어, 판매 대행 자료, 음, 자료가 매출이 얼마고 뭐 이런 내용들이 쭉 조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팔십일 페이지에 보이듯이, 음, 신용카드 매출액에 대한, 아, 자료 파악이 될 수 있고, 이 자료들이, 어, 스크래핑을 통해서, 어, 그 프로그램 상으로, 어, 조회, 조회하고, 어, 업로드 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도 하다. 어, 이 자료하고, 어, 여신금융협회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어, 국세청에서 자료를 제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팔십이 페이지에는 뭐, 어, 그 홈택스에 있는 조회를, 자료를, 어, 프로그램으로, 어, 프로그램, 프로그램 상에서, 어, 조-, 간편 조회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팔십삼 페이지를 보면 현금 영수증 매출 조회가 있는 거죠. 어, 현금 영수증 매출도, 어, 아까 그 세무대리인 명의에서 세무대리인의 그 탭에서 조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렇게, 어, 국세청에서 조회를 할 때 항상, 어, 이중 로그인이 되는 경우에, 에, 그 기본적으로 튕겨져 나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지요. 음, 자, 세무대리인으로 로그인을 해서 어, 거래처의 현금 영수증 매출을 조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사업자 번호 입력을 하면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렇게 어, 어떤 회사의 어떤 가게의 현금 영수증 매출을 이렇게 조회를 할 수가 있다. 음. 우리가 어, 그 현금 영수증 매출, 신용카드 판매 대행 결, 매출 이런 것들을 다 조회를 할 수가 있고, 현금 영수증 매입도 어, 총액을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을 우리가 어, 그 홈택스에서 조회를 하고, 이러한 자료들을 우리가 능동적으로 어, 수집을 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를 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팔십오 페이지 보면은 사업용 신용카드 누계를 조회를 하는 거. 이, 이 부분은 어, 그 공제, 불공제 뭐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거나 어, 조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냥 합계 금액을 어, 제시를 하는 거다. 실질적으로는 어, 어디에서 조회를 할 수가 있느냐. 조회 발급에 어, 이 사업용 신용카드 이쪽에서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은 어, 세무, 우리 세무대리인의, 세무대리인의 사업용 신용카드가 조회되겠죠. 어, 로그아웃하고 어, 거래처의 홈택스 아이디 비번으로 어, 로그인을 해서 어, 사업용 신용카드로 들어가면 그 내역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어, 우리는 그렇지 않죠. 그렇게 하지 않고 어, 원클릭 텍스를 활용을 해서 어, 그 일괄 스크래핑을 하게 됩니다. 그죠? 음. 그래서 어, 그 직접 아이디 비번으로 로그인을 해서 어, 내가 직접 수취를 하는 그런 일은 흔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어, 보면은 이제 화물 운전 복지 카드 어, 내역을 조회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어, 유류비 관련해서 우리가 공제를 전액 받을 수 있는데, 에, 그러한 사업자가에 해당이 된다. 아, 그 화물 운전자들이다 라고 하면 어, 복지카드를 발급해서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런 카드, 카드 내역은 우리도 조회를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 다음에 부가세 신고용 합계표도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처별로 뭐 예를 들어서 어, 매출이다. 어, 그러면 이제 수임 사업자를 전환을 해서 어, 우리 거래처, 어, 조회하고자 하는 거래처의 에, 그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조회를 음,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거를 어, 그 확인 차원에서 출력을 해 놓는 게 에, 신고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또 어, 추가적으로 어, 우리가 살, 그 조회할 수 있는 게 수출 실적 명세서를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도 역시 어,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어, 어, 뭐 이런 거래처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어, 입력을 하고 분기별로 어, 일 분기 거 조회를 해보자. 그러면 이런 수출 어, 실적, 수출 신고 필증을, 수출 신고서를 기본으로 해서 수출 실적 어, 명세서를 작성을 할 수 있게끔 음, 이러한 음, 수출 신고 필증을 조회할 수 있다. 이거를 어, 홈택스에서 조회를 한 내용을 끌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프로그램 상으로. 그죠? 음, 그래서 팔십팔 페이지, 그 다음에 팔십구 페이지에 이제 어, 홈택스가 아닌 어, 우리 그 부가가치세에서 어, 수출 실적 명세서, 여기에서 어, 그 아까 그러한 자료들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러한 어, 내용을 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참고 삼아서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추가적으로 또 음, 부가세 납부, 어, 매입자 납부 특례 제도를 활용을 하는 스크랩, 어, 구리, 철, 스크랩 등을 거래하는 그러한 사업자들 같은 경우는 전용 계좌를 어, 개설을 합니다. 어, 그러한 전용 계좌 개설한 내용을 이쪽에서 조회를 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또, 어, 어, 그 내국 신용장 구매 확인서 발급한 명세서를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어, 어, 그러면 여기도 역시, 어, 구매 확인서를 적용, 어, 조회할 거냐, 내국 신용장을 조회할 거냐. 어, 일반적으로 이제 구매 확인서 조회가 많이 있죠. 그죠? 어, 만약에 이런 것들을 조회한다라고 하면, 어, 그 조회를 할 수가 있겠다. 어, 이십삼 년 거를 조회해 볼까요? 어, 이러면, 어, 구매 확인서 내역을 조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 구매 확인서, 어, 역시, 어, 세무사랑에서, 어, 그 구매 확인서 발, 등 발급 명세서에서, 어, 아까 조회한 신용 그 내용들을 음, 바로 끌고 올 수 있는, 스크래핑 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뒤에서 어, 구체적으로 전표 입력하는 과정에서 어, 엑셀 자료 입력하고 어, 혹은 어, 스크래핑 자, 방식으로 자료를 입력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어, 잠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어, 홈택스에서 어, 어, 세무 대리인으로서 거래처의 정보들을 조회하는 방법들을 어, 좀 살펴봤습니다. 음, 어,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어, 홈택스에서 조회할 수 있는 조회, 정보의 어, 범위들, 이런 것들을 미리 어, 좀 숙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자꾸 홈택스 어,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떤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는지 어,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어, 세무 대리 업무를 하면서 중요한 게 내가 어, 그 스스로 내가 어, 알 수 있는 정보냐, 아니면 이건 내가 알 수 있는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 거래처한테 반드시 요청을 해야 되는 정보냐, 이 구분하는 것만으로도 어, 업무가 어, 좀 음, 업무를 잘하는 친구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어, 잠깐 쉬었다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